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이 장에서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 두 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아, 오늘 우리가 아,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는 첫날입니다. 아, 이 특별 새벽 기도회를 진행하면서 아, 생각할 말씀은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아, 좀 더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예수를 바라보자. 아, 이 한마디가 아, 이번 특별 새벽 기도의 전체 메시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특별 새벽 기도회 동안에 예수를 바라보자, 이 한마디를 여러분들이 늘 기억하시고, 이 예수를 바라보자 라고 하는 이 말씀을 붙들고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에게 부름을 받고 하나님의 선택하심을 받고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한없이 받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의 속에서, 그 사람의 삶에서 성도들의 모임 가운데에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은 하나님은 성도들을 사랑하시고 성도들 속에서 역사하신다라는 말씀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사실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온 우주를 운행하고 계시고 우주 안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서 친히 다스리고 일으키시고 계시는 것이지요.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은 멀리 계신 분이 아닙니다. 언제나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 일어나는 세밀한 일 하나하나까지도 하나님의 역사이며 하나님의 행적인 것입니다. 시편 사십육 편 팔 절에서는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 이렇게 선언합니다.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랑하시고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신 하나님의 백성들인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행적을 보고 있는가? 오늘 이 아침에 우리는 이 사실에 대해서 한번 자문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행적을 보고 있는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보고 있는가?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계시는 것을 보고 있는가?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하신다, 일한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시는 분이신 것을 늘 의식하고 계셨습니다. 내가 가만히 있고 내가 세상에 빠져 있고 세상과 세상에 있는 것들을 즐거워하고 그것을 추구하고 그러는 동안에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과 자기 백성들의 모임을 위해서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보지 못하고 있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가만히 있죠. 왜 우리 어린 시절에도 저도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어머니가 빗자루를 들고 방을 쓰는데 나는 방바닥에 누워서 뒹굴뒹굴 하고 있어요. 만화책 붙들고 히히덕거리면서 있습니다. 그래 어머니가 방을 쓸면은 몸을 이렇게 돌려서 그러면 내가 비킨 자리만큼 어머니가 빗질을 해요. 아니면 걸레질을 해요. 그러면은 끝나고 나면은 방금 빗자루 지나간 자국으로 다시 몸을 착 돌려요. <laughs> 그러면 나머지 반대편 쪽에 어머니가 다시 빗질하고 걸레질을 해요. 그러나 누워서 이렇게 돌렸다 저렇게 돌렸다. 엄마는 뭐라 그래? 야, 등 치워봐, 발 들어봐, 머리 들어봐. 그러면서 계속 그래.
아직 어린 아이입니다. 아직 깨닫지 못하지요. 지금 그 일을 하고 있는 어머니를 자신이 도와야 된다는 의식이 없습니다. 그냥 자기 할 일에 바쁘고 자기 할 일에 빠져서 히히덕거리고 있습니다. 머리 들어봐 그러면 머리만 들고, 등 들어봐 그러면 등 들고, 발 들어봐 그러면 발 들고, 그때마다 어머니는 머리 들면 머리 치운 자리, 등 들면 등 치운 자리, 발 들면 발 치운 자리, 어머니는 그거 닦고 다니고 있다 그 얘기예요. 뭐 어리다고 생각하면은 다 끝날 일이다 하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듣고 보면 참 지금 생각하면 얼마나 우습, 우습습니까? 그죠? 지금 생각하면은 야, 참 내가 그때 얼마나 얼마나 참 어리고 유치했느냐 우리 생각이 들잖아요. 그러면은 그러기 전에 얼른 일어나서 어머니 하시던 일 하세요. 제가 방을 쓸게요. 그러면서 자기가 방을 쓸고, 어머니 가만 하시던 일 하세요. 여기는 제가 할게요. 청소기 돌리고. 이러는 것이 옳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고 계시는 동안 하나님께서 야, 머리 들어라. 겨우 머리 들고, 우리 성도들의 신앙생활 모습을 보게 되면 그런 모습들이 참 많아요. 하나님께서 메시지를 전하십니다. 근데 겨우 움직이지 않으니까 뭐라 그래요? 야, 이 등을 들어라. 차라리 벌떡 일어나서 저쪽 방향으로 하면은 편한데 그러지도 않고 꼭 그 아랫목 따뜻한 데 누워서 댕글댕글 댕글댕글 그러고 있다는 거죠. 오늘날 우리 성도들의 삶의 모습이 이와 같은 상황에 빠져 있어요. 계속 움직여요. 한마디 하면은 그 순간 발 한쪽 들고, 다시 한마디 하면은 그 순간 발 한쪽 들고, 그러는 삶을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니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일으키시는 크고 놀라운 일들을 체험할 수 있습니까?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는 삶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한 지 얼마나 되셨습니까? 그냥 방바닥에 누워서 발 하나 들고 목 한번 들어주고 등 한번 돌려주고 그러면서 자신이 할 일 다 한 것으로 생각하는 이런 상황에 우리가 빠져 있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누워서 뒹굴뒹굴 겨우 겨우 한마디 할 때마다 이리 움직이고 저리 꿈틀대는 그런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모든 신앙의 선배들이 방바닥에 누워서 겨우 꿈틀꿈틀대는 그런 식으로 살지 않았습니다. 일 절 말씀을 보면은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활동하는 사람, 움직이는 사람, 자기 앞에 있는 목표를 향해서 참고 자신을 단련하고 연단하고 연습하고 그리고 달려가는 사람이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들이 방바닥에 누워서 뒹굴대는 사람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날은 전문적인 선수가 아니어도 매일매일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생활체육이 활성화되어 있어서 지금 이 시간이면은 벌써 운동복으로 갈아입고 운동하러 다니는 사람들이 전국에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지금 이 시간이면은 벌써 땀을 펄펄 흘리는 사람들이 대신공원에 가면은 지금 뭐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대신 초등학교 체육관에 가면 땀 흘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누가 뭐라고 하지 않았는데도 나와서 달리고 있고 걷고 있고 몸을 풀고 있어요. 체조하고 스트레칭을 하고 그러면서 짝을 이루어서 자기의 부족한 기술들을 연마하고 시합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조기 축구에 전국에 얼마나 많은지요. 여러분, 운동 종목마다 지금 전국에 지금 이 시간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활동하고 있는지 몰라요. 그리스도인들은 어떻습니까? 겨우 방바닥에 누워서 등 들어라, 발 들어라, 목 들어라 그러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오늘 우리의 현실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경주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열심히 열심히 단련하고 있는 동안 우리는 단련하고 있는가? 한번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방바닥에 누워서 꿈틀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계시는데 자기는 누워서 이리 저리 겨우 그 자리에서만 움직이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인내로서, 여기 인내라고 하는 것은 자기에게 주어져 있는 이 경주를 위해서 참는 것, 훈련도 참고 그 모든 땀방울을 흘리기 위해서 많은 연습을 진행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죠. 이천십사 년 금년은 하나님과 함께 거룩하게 활동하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천십사 년은 내가 경주자로서 정말 실천하는 신앙인이 될 수 있도록 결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동안 목 들어라, 등을 들어라, 발 들어라, 겨우 그 정도로 만족하는 삶이 아니라 벌떡 일어나서 이곳은 제가 하겠습니다 하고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 특별 새벽 기도회 동안에 나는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겠다 결심하시고 기도하시고 일어서시라. 그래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목격하고 그 역사의 큰 은혜와 능력을 체험하는 놀라운 특별 새벽 기도회, 또 놀라운 이천십사 년 한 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